실연 삼십이 카운트 pole 댄스입니다. 섹션 일, 왼쪽 옆으로 by step, 왼발 옆에 뒤에 옆에 터치, 오른쪽 옆 오른발 옆에 뒤에 옆에 터치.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이, 왼발 앞, rocking chair up. 한 번 더. Rocking chair up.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삼, 왼발 up step, 오른발 side point, 오른발 up step, 왼발 side point, 왼발 back, 오른발 side point, 오른발 back, 왼발 side point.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사, 재즈 박스, 왼발 앞에 크로스, 왼쪽으로 사분의 일 턴, 오른발 back, 왼발 사이드, 오른발 together, 왼발 side kick together, 오른발 side kick together, 왼발 side kick flip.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두 번째 wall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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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